세상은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기술과 제품 모든 분야에서 빠른 변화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창조와 노력의 시간을 거쳐 혁신으로 나아가는 세상 속 사람과 기술이 만나 새로운 미래를 열어가고 있습니다. 시장의 변화에 발맞춰 끊임없이 crushing 플랜트 산업에 대해 연구 개발하며 끊임없이 미래에 도전하는 기업. 항상 고객들이 우선이라는 신념하에 내일을 생각하는 기업. 원덕 산업기계입니다. 최고의 품질과 서비스 정신으로 광산기계 및 플랜트 전문업체의 미래를 선도하고 있는 원덕 산업기계. 천구백구십오 년 창사 이후 이천 년부터 각종 crushing 플랜트 제품을 특허 출원하는 것은 물론 자체 설계, 제작 및 설치까지 완료하여 턴키로 공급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체계적이고 효율적인 전문 인프라를 구축해 국내뿐만 아니라 글로벌 시장에도 능동적으로 대처해 동남아시아, 인도, 몽골, 중동, 아프리카 등 전 세계가 찾는 우수 crushing 플랜트 전문 기업으로 우뚝 성장했습니다. 원덕 산업기계는 지금까지 쌓아온 고객과의 신뢰와 축적된 노하우로 이십일 세기 새로운 기술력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고객의 니즈에 발맞춰 전문성과 기술 축적을 바탕으로 각종 건설공사에 적합한 crushing 플랜트, 이동식 플랜트, 건식과 습식, 리사이클링 플랜트 등 다방면으로 사업 분야를 확장했으며 현재 전 세계 시장에서 주목하고 있습니다. 최고의 기술력과 경쟁력을 갖춘 원덕 산업기계는 다양한 골재 파쇄 설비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깊은 파쇄실, 예리한 파쇄각, 높은 파쇄율로 원석 골재, 석회석, 샌드 파쇄, 건축 폐기물 등 광범위하게 사용되는 주요 crusher. H 시리즈 고효율 콘 crusher는 굵은, 중간 및 미세 제품 파쇄에 상관없이 무한 경쟁을 보여줍니다. 더 나은 제품 품질, 유압 세팅 장치, 고장시간 단축 및 간편한 유지보수로 비용 절감을 추구하는 신세대형 crusher입니다.
Lock-on-lock 타입으로 생산 제품 규격의 균일한 분포성, 최강의 강도를 자랑하며 모래 생산, 최상급 이평의 골재 생산에 최적인 수직 샤프트 임팩터 크라샤. 분급 효율이 우수하고 원료의 미불량 및 기타 조건에 따라 간단한 부품 교환으로 여러 가지 환경에 적용이 가능하며 폴리우레탄망을 적용해 유지보수에 용이한 샌드 유닛 및 탈수 스크린. 어떠한 재료에 대해서도 대처가 가능하며 쉬운 진폭 조정, 운전소음 극대화, 유지보수 용이 등의 특징이 있는 진동 스크린 등을 생산하며 독보적인 기술력으로 높은 미래 가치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국내에서 가장 풍부한 경험과 노하우를 가진 능력 있는 골재 파쇄기류 및 설비 생산 전문 업체로 그 위상을 펼치고 있는 원덕산업기계. 원덕산업기계는 창립 이후 지금까지 한 걸음씩 성장하고 앞으로 더 나아가기 위한 도전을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그 결과 골재 파쇄 설비 기술에 대한 각종 특허는 물론 실용 신안까지 획득하며 글로벌 벤처 기업으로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변화와 위기에 대응하는 유연성과 창의성을 바탕으로 오늘보다 새로운 내일을 약속하는 기업. 우리가 꿈꾸는 미래의 모습은 바로 이곳 원덕산업기계에 있습니다.